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윤보수. 얼마 전 아내 한재숙이 세상을 떠났다. 아직 현실로 느껴지진 않았지만 문상객도 받고 장례식도 치르고 장지도 정하고 할 일이 태산이었다. 상주는 처음이라 정신이 없었지만 조문객을 받을 준비를 마치고 상주 노릇을 시작했다. 조문 첫날, 조문객은 거의 대부분 우리 집안 쪽 친척들이었다. 아내 쪽은 가족도 친척도 거의 없었고 조문객은 나와 안면이 있는 사람들 뿐이었는데 낯선 사람이 혼자서 온 게 눈에 띄었다. 누구지? 검은 정장을 입은 젊은 남자는 내 눈길을 끌었고 훤칠한 키의 미남형이었다. 아이돌풍 외모는 아니지만 연극 무대에 서면 딱일 것 같은 분위기가 제법 있었다. 아무튼 처가 쪽 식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모를 리가 없었다. 직장 동료라고 보기도 힘들었다. 아내는 전업주부를 희망했고 십 년 이상 직장에 다닌 적이 없었다. 예전 직장 동료가 여기까지 올 리는 만무하고 솔직히 갑작스러운 장례 준비로 밥 한 술 못 먹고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었다. 몸도 마음도 한계 상태였고 모르는 남자한테 말을 걸 여유 같은 건 없었다. 그래도 명색이 상주인데 찾아온 사람한테 인사 정도는 하는 게 예의지. 실례지만 아내와는 어떤... 내가 말을 걸자 남자는 경멸하는 듯한 시선으로 나를 쳐다봤다. 재숙이한테 아무 말도 못 들으셨어요? 전혀. 네? 정신이 확 들었다. 남자는 아내를 아내 이름으로 불렀다. 아내는 남자 형제도 없는데 대체 사촌이 있었나? 없는 족보를 찾고 있는 사이 남자는 나를 더 놀라게 했다. 저와 재숙이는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나는 완전히 녹다운됐다. 아내의 영정 앞에서 아내의 불륜을 알게 되다니, 이런 비극이 나한테 일어나다니. 하지만 최대한 남은 정신을 모아서 최대한 이성적으로 물었다. 말씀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고인이 된 사람을 보내는 자리입니다. 물론이죠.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하러 왔고 진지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불륜남은 핸드폰을 꺼내서 증거사진을 몇 장이나 보여줬다. 아내와 남자가 데이트를 즐기는 사진이었다. 연인처럼 다정하게 걸으면서 서로 안고 키스하는 사진까지 있었다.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간 밝은 표정. 내 아내만 아니면 그건 사랑에 빠진 여자의 얼굴이었다. 친절하게 호텔에서 수건만 달랑 두른 사진까지 보여주면서 확인 사살을 했다. 지난 며칠간의 피로가 갑자기 몰려오면서 헛구역질이 올라왔다. 입을 틀어막으며 위가 역류하는 걸 참는 나를 남자는 다시 경멸하듯 쳐다봤다.
분위기를 보아하니 재숙이가 내 얘기를 전혀 안 한 것 같군요. 얘기할 수가 없었겠지. 불륜이 무슨 자랑이라고? 재숙이 나한테 뭐든 다 얘기했어요. 회사에서 인정받는 게 인생의 전부고 집안일엔 관심 없는 집만 되는 남편 윤보수 씨 얘기라던가. 당신 여기 온 목적이 뭐야? 그걸 말로 해줘야 하나? 재숙이가 얼마나 서운하겠어. 진심으로 사랑했던 남자가 마지막 가는 길이 없으면 너무 슬프잖아. 뭐? 그리고 한 가지 더 용건이 있어. 불륜남은 다음 순간 더 큰 폭탄 발언을 터뜨렸다. 유골은 내가 가져갈게. 사랑했던 남자 곁에 있는 게 맞아. 나도 사랑하는 여자를 곁에 둘 권리가 있고. 당신 미쳤어? 뭘 가져간다고? 다른 문상객들이 몰려들면서 남자와의 언쟁은 거기서 끝이 났다. 향 냄새를 맡으면서도 머릿속에는 방금 전 아내의 불륜남이 한 말이 떠나지 않았다. 미친놈이, 누가 자기 마누라 유골을 불륜남한테 넘겨? 상주 노릇을 버젓이 해보이면서 불륜남의 존재를 무시했다. 난 상주, 넌 불륜남. 장례식 날 불륜남은 다시 고개를 쳐들고 나타났다. 스님의 독경을 들으며 나는 결심했다. 무시하는 건 한계가 있어. 이렇게 된 이상 뭐라도 해야 돼. 제법 여유까지 부리고 있는 불륜남을 죽일 기세로 노려봤다. 장례식이 끝나면 발인, 발인 후에는 화장. 나는 화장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 불륜남에게 다가갔다. 불륜남은 내가 올 걸 알고 있었다는 듯한 태도였다. 놈은 나를 보며 기선제압을 하려는 말투로 당신은 법적 남편에 불과했고 당신 아내가 정말 사랑한 남자는 오직 한 사람, 바로 나야. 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야. 진실이 뭔지 누구도 증명할 수 없어. 내 말을 가로막으며 불륜남이 이렇게 물었다. 그런가? 그럼 남편인 당신과 재숙이가 마지막으로 남녀로서 사랑을 나눈 게 언제지? 기억은 나세요? 몇 달 전, 몇 년 전, 언제지? 그건 이미 각방 쓰는 사이 아니었나? 두 사람이 남녀로 사랑을 나눌 땐 어땠는지 기억은 아시나? 고양이가 쥐를 구석으로 몰아가는 듯한 태도였다. 결론을 다 알면서 일부러 질문을 하는 듯한 거북한 상황. 이제 알겠습니까? 내가 재숙이 유골을 가져가야 하는 이유를. 재숙이는 당신을 사랑하지 않았어. 단지 법률상의 남편이라고 재숙이도 늘 그렇게 말했다고. 그렇게 내가 싫었으면 차라리 이혼을 했어야지. 재숙이는 나를 그래도 사랑... 나하고 재숙이가 사랑을 즐기려면 돈이 필요하잖아. 지난번에 보여준 데이트 사진. 그렇게 제대로 즐기면서 데이트를 하려면 안정적인 수입원은 필수지. 그래서 수입원이 법률상의 남편이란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진실한 사랑 앞에서 법률적 남편은 종이 한 장에 불과한 거야. 불륜남은 나를 한껏 비웃으며 그날은 그냥 돌아갔다. 좋아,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럼 내가 법의 힘을 보여주지. 나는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법률상의 남편으로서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는지 한번 해보자고. 불륜남은 법률상의 부부일 뿐이라고 비웃었다. 허나 법적으로 당당한 남편인 만큼 불륜남한테서 위자료란 걸 받아낼 자격이 있었다.
위자료 삼천만 원을 청구하자 불륜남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 용의주도한 놈이 문상을 와서는 내 전화번호를 미리 알아둔 모양이었다. 불륜남은 일정한 직업이 없었고 그날 벌어서 그날 쓰고 즐기는 타입으로 딱히 돈도 없는 걸로 파악됐다. 어이 불륜남, 당신 진실한 사랑이 어쩌고 대단한 사랑꾼처럼 잘난 척하더니 사랑한 대가는 치르기 싫다는 거야 뭐야? 이번엔 내가 놈을 코너로 몰아갔다. 사랑 어쩌고 하면서 불륜도 사랑인 것처럼 떠들더니 결국 책임은 안 지겠다. 그럼 그렇겠지. 뭐야? 뭐야 너! 네 사랑은 내 월급이 없으면 데이트 비용 한 푼도 내지 못하는 자존심도 없고 비렁뱅이 같은 거였지 참. 누가 자존심이 없어? 나 자존심 많거든? 사람은 누구나 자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는 거야. 지금 당신 우리 사랑을 모욕했어. 선 넘지 마! 궤변은 그만 늘어놓고 법률적 책임이나 지라고. 차, 좋아. 내가 그거 주고 만다. 솔직히 불륜남이 위자료를 안 줄 거라고 생각했었다. 알아본 바에 의하면 불륜남은 노는 것만 좋아했지 직장에서 평판도 별로에 무능한 놈이었다. 하지만 불과 며칠 후 불륜남이 집으로 찾아왔다. 자, 이 돈 받아! 과장된 몸짓으로 남자는 뭉칫돈을 바닥에 던졌다. 나는 위조 화폐를 의심했고 돈을 살펴봤는데 돈도 진짜였고 금액도 정확히 삼천만 원이었다. 내가 확인을 마치자 불륜남은 마치 자기가 이겼다는 표정으로 활짝 웃어 보였다. 어때? 속으로 놀랐지? 그 돈 마련하는 거 쉬웠어. 그럼 이제 나한테 건네줘야지. 불륜남은 손을 내밀었다. 뭐? 뭐를? 뭐라니. 재숙이 유골함이지. 내가 방금 돈 줬잖아. 네가 뭘 좀 착각한 것 같은데? 뭐래? 입만 벌리면 법률상의 남편이라고 날 경멸하더니 그래서 넌 재숙이한테 무슨 존재인데? 난 재숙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남자지. 그냥 남자... 아니! 넌 법적으로 완전 타인이야. 나는 그 워딩으로 단언했다. 넌 재숙이와도 나하고도 그냥 남이야. 넌 불륜관계였던 그냥 타인에 불과하다 이 말이야. 가족도 아니고 남편은 더더욱 아니고. 응. 따라서 타인에 불과한 남자한테 아내의 유골함을 양도할 의무는 없어. 절대 못 줘. 이, 이건 아니잖아. 난 위자료도 줬고. 넌 불륜에 대한 위자료를 지불한 것뿐이야. 그리고 나는 불륜남을 노려보며 마음껏 비웃어줬다. 남편인 내가 아내의 유골함을 어떻게 관리하든 그건 내 자유고 그냥 타인인 너한테 이 일에 참견할 권리 따위는 없어. 불륜남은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지만 아무 대꾸도 못하고 돌아갔다. 그 후 들은 얘기로는 불륜남은 삼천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소비자 금융에서 빌려서 마련했고 여기서 빌린 돈을 저기서 빌려서 메꾸면서 눈덩이 불어나듯 빚이 불어났다는데 결국엔 사채까지 끌어다 쓰고 말았고 지금은 사채업자한테 시달리면서 살고 있다고 한다. 아내의 유골은 무연고자 묘지에 보냈다. 그게 내가 아내에게 내린 벌이었다.
한편 불륜남한테서 얼마 전에 전화가 걸려왔을 때 집사람 유골은 이제 나한테도 없어. 무연고자 묘지에 보냈어. 라고 말했더니 불륜남은 울음을 터뜨렸다. 넌 딱 거기까지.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